저는 양길순이고요. 음, 무주 옆에 진안이라고 있어요. 마이산을 아시는가 모르겠는데 굉장히 시골에서 예,
알고 있어요.
멋있지, 마이산.
예, 거기서
예.
한번 가보려고 그러는데요.
예, 한번 오세요. 너무 그 어떻게 보면 귀하게 한 오, 육 년 만에 아기를 저를 낳았대요.
같이 가요.
그래갖고 너무 그 시골에서 태어난 것 치고는 굉장히 제가 귀하게 자랐거든요.
어.
지금도 그 어떻게 보면 이제 그렇게 시골에서 자랐지만 일을 그렇게 못 해보고 그랬어요. 근데 제가 하고 싶은 거는 굉장히 빠져가지고 열정적으로 하는 사람이거든요. 근데 제가 여기 와서 딱 보니까 무주 그 시골에서 살, 살고 있기 때문에 무주 사람들은 저를 보려면 대통령 만나기보다 힘들다고 할 정도로 저를 막 이렇게 바쁜 사람으로 취급을 해버려요. 보고 싶은 사람들이 많이 있어도 저를 만나, 내가, 제가 이렇게 만나주면은 굉장히 고마워하거든요.
그 무주 대통령이시네요.
예, 그런데 이제 여기 와서 보니까, 아, 이건 저는 아무것도 아니에요.
음.
여기 와서 보니까 정말 너무너무 저보다 열정적인 사람들을 만났다는 게 저는 너무, 너무 깜짝 놀라고 너무 존경스럽습니다. 어.
박수 한번 쳐요.
<laughs> 그래서 이제
박수 좀 쳐주세요. 박수. 어? 박수, 박수 좀 쳐.
제 자신의 장단점은 잘 모르겠어요.
빨리.
남들이, 남들이 하는 말을 이제 좀 빌어서 조금 생각, 지금 생각을 해보니까, 음, 어디를 가든지 분위기를 흐리는 사람은 아니거든요. 굉장히, 어, 분위기 메이커고 재밌게 하고, 제가 어디 간다 그러면 그 모임에서도 걔 참석한대, 내 친구들 모임에서도 그럼 걔가 온다 그러면 거의 다 올 정도로, 그러니까 제가 그만큼 그 분위기 메이커가 되는 것 같아요.
음, 음.
근데 그 이유는 이렇게 좀 부드럽잖아요. <laughs> 인상이 부드럽고 이게 또 단점이 되더라고요. 나중에 알고 봤더니 근데 굉장히 제가 솔직하고 순수해요. 그 순수는 좀 멍청하다는 뜻도 이제 포함이 되는 것 같은데, 어, 그래서 이제 좀 속상한 일도 좀 있기도 하고 그러는데, 어, 이게 순수하고 열정적이고 솔직한.